안녕하세요. 디엔스키 이동균입니다. 자, 지난 편에서는 vertical movement를 활용한 snowplow turn을 배워봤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stem turn이라고 하는 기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Stem turn은 snowplow turn과 basic long turn, 그러니까 A자 턴과 11자 턴 가운데를 연결해주는 턴이라고 보시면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은데요. 우리가 A자를 타다가 한 번에 11자로 넘어가기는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11자와 A자를 각각의 타이밍에 맞게 번갈아 가면서 만들어줌으로써 조금 더 쉽게 11자로 가는 과정을 연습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tem turn에서는 바깥발 쪽으로 완벽하게 무게를 실어주고 그 다음에 down을 하면서 이때 무게를 싣지 않은 발을 무게를 실은 발 쪽으로 자연스럽게 옮겨주는 역할을 하고, up을 하면서 다시 체중 이동을 하면서 동시에 A자를 만들어주는 이 과정을 반복하는 거라고 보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말로만 표현했을 때는 조금 이해하시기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까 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체중 이동, 밑에 보면 down 하고 턴이 끝나면 다시 up 해주면서 반대발 체중 이동, down. 자, 이런 과정을 하다가 up하고 체중 이동하고 down을 하면서 동시에 발을 모아주는 겁니다. 다시 up을 하면서 체중 이동, down하면서 동시에 발을 이렇게 모아주는 겁니다. 자, 지금은 11자죠. 다 up을 하면서 체중 이동하고 A자 세팅, down하면서 다시 스탠스 모아주고, 다시 up 하면서 체중 이동하면서 A자 만들었다가 down하면서 다시 모아주고, 다시 up 하면서 A자 만들었다가 다시 down하면서 주고, 다시 up 하면서 A자 만들고 down하면서 발을 모아주는 겁니다. 초반에 많이들 하는 실수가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11자를 만들 때 A자처럼 이렇게 꺾여있던 발목이 풀려버리는 형태가 가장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설면의 저항이 줄어들면서 완벽하게 11자 모양이 나오지 못하고 옅은 A자 모양이 나오거나 기술을 하면서 컨트롤을 하기 어려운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스피드가 빨라지기도 하고요. 자, 이 부분 잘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A자를 한 상태에서 다리를 모을 때 끝까지 다리가 이렇게, 자, 요거를 다시 폈을 때 그대로 A자가 되게끔 바깥발이 끝까지 이렇게 틀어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틀어져. 자, 이번에는 stem turn을 쭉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세팅, down하면서 눌러주고 모아주고 up 하면서 체중이동, 세팅하면서 down, 다시 up 하면서 다시 up 하면서 세팅, 다시 모아주고 다시 up 하면서 세팅, down 하면서 모아주고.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stem turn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디테일하게 하면 영상의 길이가 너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알아두면 좋을 법한 내용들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을 연습하실 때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과도하게 동작들을 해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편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